예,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원내 수석 부대표단들입니다. 우리 오늘 4개 교섭단체에서는 오늘 본회의를 열어서 정부조직법 개정안을 철회하기로 합의했습니다. 그 내용을 저희들이 돌아가면서 발표를 하겠습니다. 우선 저희가 합의사항을 앞에 좀 들어가서 앞에 내려가서 좀 보여드리고 드릴까요? 예.
잠시만요.
한번 보겠습니다. 예, 그러면 합의사항 읽겠습니다. 정부조직법 개정 관련 합의사항 1. 대통령 경호실을 차관급 대통령 경호처로 개편한다. 2. 중소기업청을 중소창업기업부로 중소기업청을 중소창업기업부로 승격 개편하며 소관 업무와 관련된 사항을 다음과 같이 한다. 그 세부적인 일로 기술보증기금의 경우 새마을금고에 대한 감독체계를 원용한다. 기본법 제46조 제2항을 신설하지 않고 금융위의 감독을 배제한다. 그 세부 두 번째로 한국생산성본부는 산업통상자원부에 존치한다. 그 세부 세 번째로 소상공인 담당 부서를 국에서 실로 승격 설치한다. 단 중소창업기업부의 명칭과 함께 중소기업부와 중소벤처기업부 안도 안행에서 함께 검토한다. 3. 미래창조과학부 명칭을 과학기술정보통신부로 변경한다.
네, 이어서 합의사항입니다. 제4항 국가보훈처장의 지위를 장관급으로 격상한다. 5항 과학기술정보통신부의 차관급 과학기술혁신본부를 설치한다. 6항 산업통상자원부의 차관급 통상교섭본부를 설치한다.
네, 이어서 합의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제7항입니다. 국민안전처를 폐지하고 행정자치부를 행정안전부로 개편한다. 8. 소방청과 해양경찰청을 각각 행정안전부와 해양수산부의 외청으로 독립시킨다. 다만 해양경찰청을 행정안전부의 외청으로 두는 방안도 안행위에서 함께 검토한다. 9항 수자원 관련 업무의 환경부 이관과 관련한 사항은 9월 말까지 관련 상임위로 특위를 구성하여 협의 처리한다.
합의사항 10번째입니다. 우정사업본부의 우정청 승격 문제는 조직을 진단하여 2차 정부 개편 시 협의 처리한다. 11번째, 보건복지부 제2차관제 도입을 안행에서 적극 검토한다. 12번째, 정부조직법 개정과 관련된 법안, 국가재정법과 과학기술기본법 등은 조속히 심사한다. 이상 12가지를 합의하였습니다.
수석님, 다시 한 번만 좀 저희 좀 늦게 왔습니다.
네.
이거
예.
예.